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많은 학부모님들이 요청하신 Human Ecology 단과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학교에서 좀 내기 보면 삼백오십칠 명이 합격한 케이스고요. 총 이제 삼천이백이십 명이고 합격률은 어, 거의 이제 십일 퍼센트, 네, 십일 퍼센트로 나오는 어, 단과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Art and Science하고 Endowment School이죠. 전통적인 Private Endowment College인 Arts and Science 그리고 Engineering School에 비해서는 합격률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 학교 이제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가면 구체적인 전공들이 있어요. 그 전공들이 굉장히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conventional major 전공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뭐 Design Environment Analysis, 심지어는 Fashion Design, Fiber Science 그 부분이 있고 아마 이 세 가지는 뭔가 딱 들어올 거예요. 어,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건데 biology 전공하면서 나중에 갔을 땐 public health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하고 이 세 개 전공이 눈에 딱 뜰 거고 Global Public Health, Human Biology, 그 Human Development 이 세 가지가 아마 그 코넬 대학교, 이 단과대학교에서 가장 popular한 전공일 거예요. 근데 하나에 대한 특성을 얘기해 볼게요. 어, 본인 생각하기에 나는 무조건 꼭 코넬을 가야 된다. 예, 이거는 우리 가족의 숙명이다. 예, family project고 코넬 꼭 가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 우리 집안에서 아이비리그 한 명은 배출을 해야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학생이 어느 정도의 creative한 그런 에너지를 사용해서 patent, 특허 같은 게 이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상당히 유리한 부분, 이 전공이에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특히 이 전공. 여기에 대해서 그럼 한번 클릭하면서 뭘 물어보지 볼게요. 그럼 많은 분들이 어? 디자인하고 environment, 나 그러면 환경 활동했는데 그냥 이 전공을 한번 지원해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전공을 클릭하고 이제 지원하려고 그러는데 딱 보니까 어? Design supplement? 이것도 뭐지? 하고 이게 이제 추가적으로 물어봐요. 그 뒤에 보니까 또 slide room. 네, slide room은 뭘 얘기하는 건가요? Art portfolio랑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한번 보죠. 그게 이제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이 디자인의 문구가 있고 그 environment analysis가 있기 때문에 학생에 대한 그런 art 배경을 좀 이제 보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이 있고 어떤 문구인지 볼게요. Design is all about making things happen. It combines innovative design 그리고 research예요. 제임스 유학 채널에서 제가 많이 언급한 research. 이 두 가지 부분을 이제 하나 combine 해가지고 하는 부분이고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interdisciplinary, 그렇죠? 코넬 대학교하고 유펜 대학교가 많이 이제 추구하는 교육 철학인 interdisciplinary를 하나 이제 exemplify하고 하나 embody하고 있는 그런 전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design supplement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는 그냥 에세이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것까지 물어봐요. 그리고 이 두 개, 이 두 전공에 대해서는 추가로 그런 디자인 challenge가 있습니다.
Applications submitted to these majors, 두 가지 전공, without the required supplement will not be considered. 아예 고려조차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 supplement가 굉장히 중요시 사용하고, 물론 지금 거의 이제 시월 말, 시월 중순 지금 이 시점에서 supplement하고 포트폴리오 만들어가지고 early 때 Human Ecology, 뭐 디자인하고 Environment Analysis 지원하는 거는 시기적으로 타이밍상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본인이 의지가 있다면 regular decision, 정시에 포트폴리오를 전공에 대해서 준비를 해서 지원할 수 있는 어, time wise, 시간적인 그 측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 부분을 볼게요. 아, 이거 한번 중요한 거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학부모님들 그러세요. 어, 떤 특별한 전공을 지원하면 그거는 그 교수님이 평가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저기 입학 사정관이 평가를 하는 건가요? 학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규칙은 교수님이 관여를 안 하고, 특수전공 빼고 교수님이 관여를 안 하고 입학 사정관, Undergraduate Admission Officer Committee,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전반적인 holistic approach로 학생들의 원서를 평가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admission decision을 내리는 게 일반적인 규칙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나와 있죠? Design supplements are evaluated 어떤 식으로요? By department faculty예요. And therefore considered in conjunction with students' full application. 양면을 본다는 거예요. Full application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Holistic. 활동, 뭐 지피에이, 에스에이티가 다 보고 또 한편으로는 그 분야의 어, 경험이 있으신 전문가이신 교수님의 그 평가를 받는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어떤 걸 요구를 하는지. 그래서 슬라이드, 뭐 포트폴리오, 뭐 저기 supplement 이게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굉장히 좀 머리 아파가지고 아니 그러면 아트 포트폴리오처럼 뭐 열 개, 열다섯 개 내야 되나 하는 부분인데 실질적으로 그 양으로 따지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볼게요. Updated for twenty twenty-four admission cycle이에요. Your point of view. 관점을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슬라이드를 제출하는 거고 데드라인을 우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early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일 일이고 regular 같은 경우에 일월 이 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정시에 아, 본인이 이제 조금 굉장히 creative한 백그라운드가 있고 뭐 patent까지가 있다. 아, 제가 patent를 조금 더 강조하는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난 오 년간 admission 데이터 해가지고 최소한 제 학생들 기준에서 제 학생들 기준에서 patent가 있는 학생들이 이 human ecology 이런 특정 종목에 지원했을 때는 결과가 꽤 좋았어요. 하나의 이제 그 학교에서 요청하는 하나의 이제 niche market, 특수 시장에 대해 그 부분을 잘 공략하는 그 전략이 잘 통했다고 생각하고, 물론 그렇다 해가지고 에스에이티와 지피에이를 안 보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걸 전제를 미리 이제 깔고 말씀드린 부분은 에스에이티는 뭐 천오백이십, 삼십, 지피에이도 뭐 삼 점 구, 사 점 영 이런 학생들이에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제 patent 그리고 이제 연구 리서치 이런 활동들 학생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뚜렷한 이제 리더십 활동이 없는데 불구하고도 Human Ecology 프로그램 붙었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드라인 체크를 했고 그러면 그 requirement를 볼게요. 이게 핵심이에요. The D E A design challenge consists of following three uh, requirement components. 그리고 one optional. 물론 이 optional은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죠? 실제 거의 네 개 해야 되고.
근데 보면 알겠지만 딱히 어려운 게 없어요. Written challenge는 이제 에세이나 그 부분이고 두 번째가 two dimension challenge, 세 번째가 이제 three dimension challenge고요. 마지막은 optional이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specific한 requiremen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spond to one of the following prompt. 그 중에 하나만 대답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세이가 이천 자가 아니라 겨우 이백 자예요. 물론 Human Ecology에 요구하는 그 fit essay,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그 fit essay 플러스 이백 자죠. 그 실적으로 에세이가 두 개 있죠. 첫 번째가 How do you see design as a potential change agent? 도구죠. 경험을 얘기해서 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How might we use design to address, mitigate, and transform? 우리가 가지고 있는 challenge. 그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How might design promote health and well-being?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health 그쪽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 있는 학생 같은 경우 이 부분 하면 되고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 쪽으로 얘기한다면 아마 둘 중에 하나 그 부분에 초점 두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문제는 아니에요. 예, 학생이 여기에 대해서는 경험이 있고 특별한 뚜렷한 자기만의 철학이 있다면 이 에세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루만 쓸 수 있는 정도로 크게 이제 부담되는 수준이 아닌데 우선 two dimension challenges 볼게요. 이게 이제 부분이에요. diagram이에요. A task process of your choice. 근데 이게 핵심. Word하고 텍스트 사용하지 않고요. 어떤 메시지를 하기 위해서 다이어그램 보여줘야 돼요. 이건 아마 코딩 얘기를 하면 코딩에서 저기 알고리즘 트리 있죠. 어떤 식으로 이제 알고리즘 해가지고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